안녕하세요. 꽃과 함께하는 오키네입니다. 오늘은 남사 화훼 집화장에 왔어요. 근데 이거는 꽃기린인데 이, 음, 꽃이 큰 꽃기린 꽃이거든요. 근데 꽃이 너무 예쁘네요. 크고. 어, 여긴 또 노란색도 있어요. 요거는 작은 꽃기린이랍니다. 빨간색도 있고요. 인디안베리예요. 요즘에 인디안베리 이제 피기 시작하더라고요. 저희 집도 지금 인디안베리 꽃이 펴갖고 있습니다. 인디안베리 꽃. 그리고 지금 개발선인장이 이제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네요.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긴 다가오나 봐요. <laughs> 아, 이건 큰 화분에 들어있는 건데 가격은 이만 사천 원 하네요. 꽃잎이 어, 참, 어, 좀 다르게 생겼죠. 동그랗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그래서 볼이라고 그러나 봐요. 슈가볼, 보인 슈가볼. 폴리폴락 유럽제란데 가격은 만 원 하네요. 음, 색깔 아주 분홍이네요. 진분홍도 아니고 연분홍도 아니고 완전 중간 분홍인데 참 색깔이 진짜 특이하게 예쁘네요. 페라고늄이네요. 이거는 페라고늄. 가격은 팔천 원 합니다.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어요.
이거는 유럽제란데요. 어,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이거는 밴쿠버 사천 원 하고요. 가격은 삼천 원인데요. 그냥 사랑초라고 그래놨네. 가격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아, 요 분홍색인데 요거 사랑초가 너무 예쁩니다. 색이. 음? 아, 분홍색. 요거는 흰색이고요. 아, 향이 굉장히 좋네요. 판타지아인데요. 어, 향이 초콜릿 냄새가 납니다. 초콜릿 향. 꽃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 살구색도 있어요. 살구색. 음, 황매화 꽃 좀 보세요. 황매화 꽃이 지금까지 이렇게 황매화 꽃이 펴갖고 있네요. 저희 집은 꽃 피고 벌써 졌는데.
시클라멘도 나왔네요. 가격은 칠천 원 합니다. 꽃색 좀 보세요. 아주 완전히 그냥 정열적이에요. <laughs> 꽃이 색깔이, 음, 가격은 삼천 원 하고요. 이 베고니아도 있어요. 가격은 어, 기본 포트에 들어있는 건데요. 삼천 원 하네요. 그리고 옆에 카랑코도 있어요. 가격은 이천 원 합니다. 인파 팔천 원. 팔천 원 합니다. 꽃이 엄청 크네요. 꽃이. 여기 핑퐁 국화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를 갖다 이렇게 심어 놔 가지고 한 화분에 음, 하나, 요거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네 가지를 이렇게 심어 놨네요. 근데 가격은요, 만 육천 원 합니다. 핑퐁 국화. <laughs> 자, 음, 여기 빨간 만들릴라도 있고요. 이 흰색도 있습니다.
이름이 밤비노인데요. 가격은 만 사천 원 합니다. 여기 분홍색도 있고요. 여기 예쁜 덴드롱 꽃도 있네요. 가격은 삼천 원 하네요. 바이덴스예요. 이천 원 하네요. 가격은. 싹소롬이에요. 싹소롬 꽃인데 어, 가격이 사천 원 합니다. 이거는 이름이 칼리브라코아 사천 원 하고요. 지금 금방 물을 줘가지고 꽃들이 다 이렇게 밑으로 주저앉았네요. 요 꽃은 크로산드라고요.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요 꽃은 어, 유리오프스고요. 가격은 만 원 합니다. 포트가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 화분은 음. 벌레잡이 꽃인데요. 벌레잡이 제비꽃 가격은 육천 원 하네요.
스케라, 스케라도 있어요. 음, 여기 기본 포트에 있는 거는 가격이 사천 원 합니다. 이거는 활용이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 합니다. 색깔 좀 보세요. 빨간게 진짜, 어휴. 크리스마스 꽃이, 크리스마스 로즈가 벌써 나왔네요. 꽃이 이렇게. 와, 참 빠르네요. 세월이. 벌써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름이 오돈톤이에요. 오돈톤이고요. 어, 가격은, 가격은 만 오천 원 하네요. 이렇게 꽃 줄기가 몇 개가 있나. 꽃 줄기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꽃 줄기가 여섯 개씩 있네요. 여섯 개. 그리고 끝으로 <laughs> 여기 호접란. 아, 호접란도 종류도 엄청 많고요. 이쁜 것도 너무 많아요. 일일이 이거를 다 하나씩 소개를 할 수가 없어갖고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서 꼭 구경하시라고 그냥 이렇게 지나갑니다. 아, 이런 건 진짜 너무 이쁘죠. 좀 보세요. 요거는 이름이, 이름이 요거는 천공이네요. 천공. 가격은 구천 원 합니다. 근데 잎도 이렇게 크지도 않고, 어, 호접란은 잎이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자리를 많이 차지하는데 얘는, 어, 잎이 그렇게 크지 않네요.
카틀레야, 카틀레야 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